안녕하세요, 잘팔카의 김신성 대리입니다. 저희 잘팔카는 직접 확인하고 직접 매입한 차량들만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신형 레이 밴 차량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비흡연 차량입니다. 일단 밴 차량이지만 신차 출고 시에 풀옵션으로 출고하셔서 각종 추가 옵션이 들어간 차량으로 신차가 천육백육십칠만 원의 차량입니다. 사천 킬로미터만 주행한 신차급 차량으로 요 차량 전국 최저가 천삼백구십만 원, 천삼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저희 잘팔카는 한 번의 판매가 아닌 고객님들의 재구매를 목표로 하고 있고, 금액은 최저가, 차량 상태는 최상의 컨디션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. 자, 차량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.